내 인생 전부를 쏟아부었건만 돌아온 건 비참한 배신뿐이었다. 나를 등지고 어머니의 더러운 비밀을 덮어준 내 딸의 뻔뻔함은 참을 수 없는 독이 되어 심장을 갉아먹고 있다. 나는 47세로 평범한 중산층 직장인이다. 수십 년 동안 제조업체에서 부장급으로 일하며 묵묵히 가정을 책임져 왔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나는 그저 묵묵히 일하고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평범한 사람이었다. 20대 후반에 결혼해 꾸준히 직장 생활을 하며 가정을 부양해왔다. 내 딸은 이제 20살, 미래를 위해 학업에 집중하고 자기 길을 개척해야 할 나이다. 하지만 내가 믿어왔던 가족, 신뢰, 존중, 그리고 정직함이 최근 무너져 내렸다. 그리고 그 모든 배신은 내 집 안에서 벌어진 일이었다. 그 일은 3개월 전 어느 토요일 아침, 주말의 평범한 순간 속에서 시작되었다. 나는 주방 식탁에 앉아 공과금을 정리하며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아내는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며 바쁘게 문자를 주고받았다. 최근 몇 주 동안 그녀는 계속 산만해 보였고 집에 늦게 들어오거나 내가 사주지도 않은 비싼 향수를 뿌리고 다녔다. 메시지를 보고 은근히 미소를 짓거나 내가 물어보면 신경질적으로 대답했다. 처음에는 그냥 직장 스트레스로 그러려니 했다. 하지만 그날 아침 아내는 급하게 외출했고 잠시 후 딸이 능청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주방으로 들어왔다. 요즘 들어 딸은 돈을 요구하는 일이 잦아졌고 내가 거절하면 구식이라며 비웃기까지 했다. 그날도 그녀는 책값이 필요하다며 몇십만 원만 빌려달라고 했다. 이미 학비와 생활비로 충분히 지원하고 있던 터라. 이미 많이 도와줬잖아. 라고 단호히 말하자 딸은 눈을 굴리며 대꾸했다. 아빠는 내 앞길을 막고 있어. 그 순간 왠지 모르게 불안한 기분이 들었다. 딸의 태도에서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면서 점점 더 이상한 낌새가 보이기 시작했다. 저녁 식사 후 아내와 딸이 작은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다가 내가 다가가면 갑자기 말을 멈추곤 했다. 밤늦은 시간 아내의 휴대전화가 울리면 그녀는 손에 들고 안방을 벗어나 다른 방으로 가서 전화를 받았다. 긴장감이 점점 짙어졌고 나는 진실을 알아야겠다고 결심했다. 그리고 약 2주 후 기회가 찾아왔다. 아내가 휴대전화를 부엌 카운터 위에 놓고 잠시 자리를 비운 것이었다. 그때 메시지 하나가 화면에 떴다. 오늘 저녁 시간 괜찮아? 보낸 사람은 낯선 남자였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여기서 멈춰야 했지만 멈출 수 없었다. 메시지를 더 확인해 보니 몇 달 동안 주고받은 노골적인 대화들이 줄줄이 쏟아졌다. 호텔에서 만날 약속, 나 몰래 즐기고 있다는 농담들. 아내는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딸의 개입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휴대전화로 아내의 내연남에게 보낸 메시지를 남겨두고 있었다.
조용히 해요. 내가 다 해결할게요. 아빠는 아무것도 몰라요.
딸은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나에게 사실을 알리기는커녕 오히려 엄마를 돕고 있었다. 아내가 외도를 이어갈 수 있도록 그녀가 일정을 조정하는 데까지 개입하고 있었다. 그날 밤 나는 아내를 정면으로 마주했다.
내 메시지를 봤다고 말하자 아내는 오히려 분노하며 나를 비난했다.
당신이 내 사생활을 엿보는 게 더 문제야.
그러자 옆에서 듣고 있던 딸이 거들었다.
맞아. 아빠가 잘못했어. 그런 거 보면 안 되는 거잖아.
마치 내가 잘못한 사람이라도 되는 듯한 태도였다. 두 사람 모두 미안해하기는커녕 오히려 내게 모든 걸 덮어두고 계속 경제적 지원을 해달라고 요구했다. 아내는 이혼을 재개하면 모든 재산을 가져가겠다고 협박했다. 그때 나는 깨달았다. 나는 철저히 이용당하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오해가 아니었다. 치밀하게 계획된 기만이었다. 그리고 내 딸도 아내만큼이나 똑같이 죄가 있었다. 며칠 후 나는 저녁 식사 자리에서 다시 한번 차분하게 말을 꺼냈다. 우리 좀 얘기해야겠어. 내가 알아낸 것들에 대해. 아내는 모른 척하며 젓가락으로 밥을 휘적거렸고 딸은 과장스럽게 한숨을 내쉬었다. 내가 다시 강하게 나오자 딸이 짜증을 내며 소리쳤다.
대체 뭐가 문제야? 엄마가 행복하면 됐잖아. 왜 이걸 가지고 난리야?
아내도 어이없다는 듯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다.
당신 지금 충분히 잘 살고 있잖아. 좋은 직장도 있고 먹고 살 걱정도 없고 쓸데없는 일로 문제 만들지 마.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내 가족은 최소한의 양심조차 남아있지 않았다. 내가 키우고 밤낮 없이 일하며 뒷바라지한 딸이 이제는 나를 짐짝 취급하고 있었다. 학비, 옷, 전자기기, 지금까지 내가 지원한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오로지 자신들의 안락함만을 지키려 하고 있었다. 아내는 희미하게 미소를 지으며 내 반응을 지켜봤다. 마치 자신들이 주도권을 쥐고 있다고 확신하는 듯했다. 그들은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라고, 지금까지처럼 묵묵히 참고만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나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변호사를 찾아갔다. 나는 아내의 외도, 문자 메시지, 그리고 딸의 개입까지 모두 설명했다. 변호사는 조용히 듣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결혼 파탄에 책임이 있는 임의 코디네이터는 위자료를 지불해야 한다. 물론 재산 분할에 불리할 수 있는 증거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
그리고 딸에 대해서도 말했다.
딸이 성인이니 부양 의무는 없습니다. 재산 상속도 오롯이 고객님의 선택이죠.
나는 변호사의 조언을 따라 곧바로 재정적인 대비를 시작했다. 내 수입이 더 이상 아내의 개인적인 생활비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월급 통장을 변경하고 별도의 계좌를 만들었다. 그리고 이혼 소송을 위한 서류를 준비했다. 한편 아내와 딸은 점점 더 대놓고 행동하기 시작했다. 아내는 이제 대놓고 늦은 밤까지 외출하며 독서 모임이니 친구 모임이니 하는 핑계를 댔다. 딸은 내게 노트북을 새로 사달라고 요구했다.
내가 거절하자 그녀는 비웃으며 말했다. 뭐, 엄마 친구한테 부탁하면 될 수도 있겠네. 그 사람은 꽤 후하거든. 그 말은 내 가슴을 후벼팠다. 딸은 이제 아내의 내연남을 하나의 경제적 카드처럼 여기며 나를 조롱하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겉으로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계속 준비했다. 몇 주 후 나는 모든 준비를 마쳤다. 거실에서 아내는 손톱에 매니큐어를 바르고 있었고 딸은 소파에 앉아 휴대전화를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나는 그들 앞에 서서 단호하게 말했다. 변호사와 상담했다. 이혼 소송 진행할 거야. 아내는 눈을 크게 뜨더니 비웃듯 웃으며 말했다. 웃기지 마. 당신이 이혼을 한다고? 그러면 당신만 손해야. 다 잃고 싶어? 나는 차갑게 대꾸했다. 나는 모든 걸 잃는 게 아니야. 오히려 당신들이 뭘 잃게 될지 생각해봐. 외도 증거, 재정적인 요구들 다 정리해뒀어. 이미 재산도 분리했고 이번 주 안에 법원에서 소장이 갈 거야. 딸은 벌떡 일어나 소리쳤다. 말도 안 돼. 아빠가 우리를 버릴 순 없어. 내 학비, 내 차 다 책임지기로 했잖아. 나는 그녀를 냉정하게 바라보았다. 나는 가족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지원했던 거야. 하지만 넌 나를 속였고 엄마의 외도를 감췄고 날 조롱했지. 이제 넌 성인이야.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 딸은 얼굴이 새빨개지며 이를 악물었다. 분노 속에 눈물이 고였지만 그 안에는 두려움도 보였다. 그녀는 내가 진심이라는 걸 깨달은 듯했다. 아내는 마지막으로 발악했다. 가만 안 둘 거야. 당신이 우리를 학대했다는 증거를 만들겠어. 당신을 사회적으로 매장시켜버릴 거야. 나는 이미 예상했던 반응이었다. 나는 이미 예상하고 있었다. 변호사가 미리 경고했던 일이었다. 그렇게 하겠다면 해봐. 하지만 난 모든 증거를 가지고 있어. 나는 차분하게 말했다. 내가 내연남과 주고받은 메시지, 계좌 내역, 너희가 날 속이며 했던 모든 대화를 캡처해 두었고 회사에서 내 평판도 확실히 정리해 두었어. 거짓말로 법정에서 이길 순 없을 거야. 하지만 아내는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방을 이리저리 서성이며 날 향해 온갖 비난을 퍼부었다. 분노와 절망을 오가며 소리쳤다. 당신, 이렇게 나오면 딸의 미래를 망치는 거야. 우리 딸이 어떻게 살라고. 딸은 팔짱을 낀 채 차갑게 날 쏘아보았다. 아빠가 우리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니야? 아빠가 가족을 버리면 어떻게 해? 그 말에서 느껴지는 건 순수한 당연함이었다. 나를 한 인간으로서가 아니라 그저 돈을 대주는 지갑으로 여길 뿐이었다. 나는 더 이상 언쟁을 벌일 필요도 없었다. 이건 너희를 파탄 내려는 게 아니야. 날 배신한 사람들과 선을 긋겠다는 거야. 법적으로 해야 할 의무는 지킬 거야. 하지만 더 이상 너희 사치까지 책임지진 않겠어. 딸은 비웃으며 말했다. 그래도 내 학비는 내야지. 나는 단호하게 그녀를 바라보았다. 아니, 그럴 의무 없어. 넌 이제 20살이야. 옳고 그름을 판단할 나이도 됐고 선택의 결과도 책임져야 해. 너는 엄마의 내연남 편을 들었어. 이제 그 선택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지.
그 후 일주일 안에 이혼 서류가 정식으로 접수되었다. 아내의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그녀는 처음엔 당황했고 곧 태도를 바꿔서 접근했다. 어느 날 저녁 딸이 집에 없을 때 조심스럽게 다가와 나지막이 말했다. 우리 다시 잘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속눈썹을 길게 깜빡이며 달콤한 목소리로 말했다. 가족을 생각해봐. 여기서 그만하면 안 될까? 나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내가 날 바보 취급하는 순간 이미 가족은 깨진 거야. 그녀의 표정이 변했다. 감미로운 미소는 사라지고 차가운 독설이 날아왔다. 넌 분명 후회하게 될 거야. 내가 너를 얼마나 이기적인 인간으로 만들 수 있는지 두고 봐. 이혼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 변호사는 내게 확실한 조언을 줬다. 딸이 성인이므로 학비를 지원해야 할 법적 의무는 없습니다. 오직 고객님이 원할 때만 지원하는 것이죠. 법원에서는 아내의 경제 능력과 우리 공동 자산을 검토할 예정이었다. 나는 이미 대비를 끝냈다. 계좌를 따로 관리하고 모든 금융 내역을 정리했다. 아내가 재산을 마음대로 가져가진 못할 것이었다. 그리고 결국 딸은 자신이 잘못된 선택을 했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다. 그녀는 새로운 전략을 시도했다. 어느 날 오후 아내가 외출한 틈을 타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아빠, 미안해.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내가 어쩔 줄 몰랐어. 혼란스러웠어. 정말 그럴 생각은 아니었어. 나는 그녀의 얼굴을 잠시 바라보았다. 순간적으로 연민이 스쳤다. 하지만 곧 그녀가 내연남에게 보낸 조롱 섞인 메시지, 날 향한 냉소적인 태도, 돈을 요구하던 순간들이 떠올랐다. 아니, 넌 알고 있었어. 나는 조용히 말했다. 엄마의 불륜을 알면서도 모른 척했지. 왜냐면 내게 유리했으니까. 내가 원한 건 편하게 살 돈과 선물들이었지. 그런데 그게 사라지니까 이제 와서 후회하는 거야? 아니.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그녀는 말없이 서 있다가 다음날 또 다른 수를 썼다. 친척들에게 연락해 거짓말을 퍼뜨리기 시작했다. 아빠가 이상해졌어. 아무 이유 없이 날 괴롭히고 엄마한테 화풀이하고 있어. 하지만 내 주변 사람들은 나를 잘 알고 있었다. 나는 아내의 형제 중 한 명을 직접 찾아갔다. 조용히 증거를 보여주었다. 그는 무겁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 후 소문은 조용히 가족들 사이에 퍼져나갔다. 어떤 사람들은 중립을 지켰다. 어떤 사람들은 내게 와서 조용히 위로를 건넸다. 하지만 아내와 딸을 감싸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리고 딸은 또 다른 최후의 카드로 협박했다. 이제 내 SNS에서 아빠 성 빼버릴 거야. 더 이상 우리 가족 아닌 걸로 할 거야. 나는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다. 내 마음대로 해. 어차피 난 유언장을 다시 쓸 거니까. 나는 딸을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했다. 넌 내 유산에서 완전히 제외될 거야. 이건 번복되지 않아. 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럴 순 없어. 나는 어깨를 으쓱하며 대답했다. 두고 봐. 내 복수의 절정은 이혼 합의 과정에서 이루어졌다. 변호사와 나는 공정한 재산 분할안을 제시했다. 하지만 아내 쪽 변호사는 강하게 반발했다.
이혼 후 생계를 고려해 아내 측이 더 많은 재산을 받아야 합니다. 혼인 기간 동안 가정을 돌본 기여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는 준비가 되어 있었다. 내 명의로 된 계좌 내역서, 생활비 지출 내역, 모든 경제적 부담을 내가 감당해왔다는 증거 자료를 제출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증거, 당신의 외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야. 지속적으로 이어진 관계였지. 여기 증거가 있어. 법정에서 모든 것이 드러날 가능성을 고려한 아내 측은 결국 욕심을 접었다. 기대했던 거액의 위자료는커녕 최소한의 재산 분할만을 인정받고 말았다. 이혼 서류가 최종적으로 법원에서 승인된 날, 아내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나를 바라봤다. 그녀가 얻은 것은 예상했던 것의 극히 일부에 불과했다. 넉넉한 위자료는 없었고 단지 짧은 직장 경력을 반영한 소액의 정산금과 공동 재산 중 일부만 가져갔다. 그녀가 지금의 생활 수준을 유지하려면 직접 돈을 벌어야 했다. 그리고 들려오는 소문에 따르면 그녀의 내연남은 슬그머니 사라졌다고 했다. 내가 강경하게 대응하자 아내를 끝까지 책임지려는 생각 따위는 없었던 것이다. 변호사 사무실을 나설 때 딸은 팔짱을 낀 채 한쪽에 서서 분노 어린 눈빛으로 나를 노려보았다. 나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그녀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이제부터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지는 거야. 나는 유언장을 수정할 거고 넌 상속에서 완전히 제외된다. 앞으로 내가 이루는 모든 것, 넌 단 1원도 받을 수 없어. 딸은 분노로 온몸을 떨었다. 난 아빠 딸이야. 이렇게 나를 버릴 순 없어. 나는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대답했다. 넌 엄마의 배신을 도왔다. 그리고 나에게 내가 생각하는 충성이 뭔지 보여줬지. 난 그저 같은 방식으로 돌려줄 뿐이야. 마지막으로 딸은 비장의 카드를 꺼냈다. 그럼 상속권을 주장해서 소송할 거야. 하지만 그녀는 희망 없는 싸움을 하려는 것이었다. 내 변호사는 이미 설명해 두었으니까. 성숙한 자녀에게 법적으로 보장되지 않는 상속권은 유언장에 이름이 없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딸은 씩씩대며 발을 구르더니 욕설을 내뱉으며 사무실을 나갔다. 그 순간 나는 이상할 정도로 평온해졌다. 긴 싸움이 끝났고 이제 나는 더 이상 이용당하는 삶을 살지 않을 것이었다. 문이 닫혔다. 내가 상상했던 가족의 결말은 아니었지만 적어도 공정한 결론이었다. 이혼 후 몇 주 동안 나는 내 삶을 다시 정리하기 시작했다. 은행 계좌를 변경하고 유언장을 수정했으며 오롯이 내 일과 개인적인 성장에 집중했다. 그 사이 전 아내는 몇 차례 연락을 시도했다. 음성 메시지를 남기며 징징거렸다. 이게 얼마나 불공평한지 생각해봐. 우리 조금만이라도 도와주면 안 돼? 나는 무시했다. 아직 접근 금지 명령까지는 필요하지 않았지만 혹시라도 그녀가 더 심하게 나올 경우를 대비해 변호사가 서류를 준비해 두었다. 내가 경제적 지원을 끊어버리자 그녀가 가졌던 당연함은 한순간에 무너졌다. 딸은 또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일으키려 했다. 온라인에 내 험담을 퍼뜨리며 책임감 없는 아버지가 가족을 버렸다 같은 글을 올렸다. 나는 조용히 그 게시물들을 캡처해 두었다.
혹시라도 그녀가 법적으로 문제를 일으키려 한다면 모든 기록을 증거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무도 그녀를 도와주지 않았다. 어떤 금전적 도움도 동정심도 얻지 못하자 그녀의 억지스러운 비난은 점점 힘을 잃어갔다. 가족들은 대체로 거리를 두었다. 그러나 진실을 알고 싶어 했던 사람들은 이미 충분한 증거를 보았다. 그들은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이해했다.